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삼십칠 장 오 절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 오 절부터 십일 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요셉이 꿈을 꾸고 자기 형들에게 말하매 그들이 그를 더욱 미워하였더라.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내가 꾼 꿈을 들으시오.
우리가 밭에서 곡식단을 묶더니 내 단은 일어서고 당신의 단은 내 단을 둘러서서 절하더이다.
그의 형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참으로 우리 왕이 되겠느냐? <clears throat> 참으로 우리를 다스리게 되겠느냐 하고 그의 꿈과 그의 말로 말미암아 그를 더욱 미워하더니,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또 꿈을 꾼즉 해와 달과 열한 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그가 그의 꿈을 아버지와 형들에게 말하매 아버지가 그를 그에게 이르되 네가 꾼 꿈이 무엇이냐? 나와 네 어머니와 네 형들이 참으로 가서 땅에 엎드려 네게 절하겠느냐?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아멘. 어, 우리가 이번 주에 어, 새벽의 본문을 다루면서 어, 당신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어, 나누었던 적이 있습니다. 자, 성경의 인물 가운데 God's will for your life, 하나님의 당신을 향해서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있다라는 이 말이 어쩌면 가장 잘 어울릴 것 같은 인물이 어, 인물을 택하라 그러면 누구를 택할 수 있을까요? 요셉입니다. 어려서부터 아버지로부터 사, 사랑을 독차지를 하고 어, 뿐 아니라 오늘 본 것처럼 꿈도 두 번이나 어, 꾸게 됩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어, 공과 공부를 하거나 아니면 성경 애니메이션이 나오거나 할 때 항상 들어가는 내용들이 있어요. 레위기 이런 건 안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아이들이 공과 공부를 할 때 가장 재밌게 듣는 이야기들 가운데 하나가 뭡니까? 모세, 홍해가 쫙 갈라지고 열 가지 재앙이 일어나고 드라마틱한 장면들이 있죠. 다윗을 쫙 돌을 던져가지고 물맷돌로 다윗을 잡는 골리앗, 사자굴에서도 살아남은 다니엘, 이런 아주 드라마틱한 요소들을 가지고 있는 이야기들 가운데 하나가 뭡니까? 요셉 이야기입니다. 요셉 이야기. 옛날에 이집트 왕자도 보면 모세 이야기하고 요셉 이야기, 이게 제 기억이 맞다면 one, two 이렇게 나왔을 겁니다. 그만큼 이제 이 흥미로운 이야기거리가 많은데, 흥미로운 이야기거리가 많다는 건 뭐예요? 삶의 굴곡이 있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자, 요셉은 어릴 적부터 아버지로부터 쉐마 이스라엘과 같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교육을 들었을까요? 안 들었을까요? 들었을 겁니다. 어, 본문에서 요셉은 어려서부터 아버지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 이 말씀은 나오지 않지만 우리가 그것을 추정할 수 있는 본문은 뭐냐 하면, 밧세바가 요셉을 유혹할 때 어, 옛날 성경 번역으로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우리 아 밧세바가 아니죠. 자자자자. 보디발. 어. 보디발의 아내, 보디발의 아내가 누구야? 요셉을 유혹할 때 어, 예전 번역 개역 한글을 보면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찌 득죄하겠습니까? 득죄를 득죄하리요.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이 일은 범죄라는 것을 알았다는 것은 신앙교육이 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의 신앙교육이란 건 뭘까요? 성경이 없었으니까. 우리가 보았, 보았던 아브라함 이야기, 이삭 이야기, 자기 아버지 야곱 이야기를 쭉 들었단 말이죠. 어머니의 무릎 위에 앉아서 아버지의 어? 앞에 앉아가지고 그 말씀을 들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복은 어마어마하다. 나그네와 같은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거부가 되고 그 약속을 받은 상속자들의 삶이 어떠했고 이런, 이런 것들을 쭉 들었고, 특별히 아버지 야곱의 삶은 직접 들었죠. 직접. 내가 이렇게 이렇게 태어났는데 어릴 적 이렇게 내가 형을 속이기도 했고, 나의 원래의 삶은 이렇게, 나의 원래 성품은 이랬는데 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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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엄마를 만나고 이모를 만나고 내가 브니엘이란 곳에서 하나님과 씨름을 하고 하나님을 보았다. 이런 것들을 쭉 들었을 거 아닙니까? 요셉이.
자, 그러면서 요셉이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자기가, 아, 우리 아버지도 장자가 아니었는데 약속을 잇는, 약속의 유업을 잇는 언약 당사자가 되었구나. 내가 지금 판을 보니까 내가 되겠구나 생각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어릴 적부터. 자, 아버지가 자기를 제일 좋아해. 그렇죠? 어려서부터 자기는 채색 옷을 탁 입는단 말이죠. 형들하고 다르게. 자, 그뿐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시라고 생각될 수 있는 뭐예요? 꿈이 한 번이면 도구들이 개꿈이라고 생각하겠지만 두 번을 꿨단 말이에요. 두 번을. 특별히 두 번째 꿈은 해와 달과 별, 열한 별, 해와 달은 뭐예요? 아버지, 어머니까지 다 포함이 된단 말이죠. 그렇죠? 그 요셉이 엄청 부푼 꿈을 안고 내가 이제 아, 하나님의 언약을 상속받겠구나. 하나님의 복을 상속받겠구나 생각을 한 겁니다. 자, 성도님들, 우리가 새해를 시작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비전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새해, 새해의 계획을, 경건의 계획을 이렇게 한번 노트에 적어보라는 내용이 생각이 나시죠? 그때 가장 큰 적이 뭐였습니까? 낙담입니다. 낙담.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요셉을 향한 계획이 있죠. 놀라운 계획이 있어요, 없어요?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 알게 되는 겁니다. 요셉을 통해서 어떻게 돼요? 야곱의 열두 아들들, 이스라엘의 조상들, 십이 지파의 조상들이 구원을 받아가지고 애굽에 정착하게 되는 게 누구 덕분이에요? 요셉 덕분이죠. 이게 하나님의 큰 계획이란 말이죠. 그 계획을, 결과를 요셉에게 보여줬습니다. 무엇으로? 꿈으로. 자, 성도님들, 우리가 때로는 기도를 하거나 하나님 앞에서 결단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대한 비전과 계획을 주실 때가 있어요, 없어요? 있죠. 요셉이 이것을 이루는 데까지는 수십 년이 걸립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이 원대한 계획을 우리에게 주시고 그 비전을 품게 하시고 그 뜻을 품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입니다. 그렇죠? 아, 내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러한 삶을 원하시고 나에게 이러한 사업을 일으키시고 나에게 이러한 삶의 방향을 가지도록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셨구나. 자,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핑크빛 결과를 예상을 할까요? 안 할까요? 하죠. 자, 그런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결과를 꿈으로 보여줬죠. 자, 과정은 보여주셨습니까? 안 보여주셨습니까? 프로세스는 안 보여주시는 말이에요. 프로세스는. 프로세스는 전적으로 뭐예요? 하나님에게 속해 있습니다. 제가 새벽에 누차 강조하는 말씀 가운데, 전도서 말씀 가운데 뭐가 있습니까? 형통한 것과 고난받는 것, 잘 풀릴 때와 곤고한 것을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다? 함께 병행하게 하셔가지고 앞의 일을 알 수 없게 하셨단 말이죠. 왜? 이 모든 프로세스는 하나님이 주관하시는데 왜 프로세스는 안 보여줄까요? 내가 주는 결과, 내가 주는 너에게 비전, 내가 너에게 제시한 이 blueprint를 너는 나를 믿기 때문에 그것을, 그것에 대한 희망을 놓치지 말아라. 하나님의 신앙을 시험하고 하나님의 신앙을 공고히 하기 위해서 중간 단계를 보여줘야 안 보여줘요? 중간 단계 다 보여주면 믿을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자, 매달 며칠 날에 돈이 얼마 들어오고, 매달 며칠 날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매달 며칠 날에 누가 나를 찾아와서 나를 도와주고, 다 알면 믿음이 필요해요, 필요하지 않아요? 필요가 없단 말이죠. 지금 나의 삶은 A, 하나님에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제시한 꿈은 Z, A하고 Z는 하늘과 땅처럼 멀게 보이는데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비전이라는 게 확실하다면 B, C, D, E, F, G 쭉 이 중간 단계는 누가 인도하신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라는 것을 붙드는 게 뭐냐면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믿는 삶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은 뭐냐면 꿈꾸는 자입니다. 꿈꾸는 자. 오늘 말씀을 보면, 아, 오늘 말씀이 아니고 다음 본문을 보면 십구 절 보시면 형제들이 비아냥거리면서 서로 이르되 누가 온다? 꿈꾸는 자가 온다. 꿈꾸는 자에서 꿈을 이루는 자까지 누가 성취하세요? 하나님. 꿈을 성취할 뿐 아니라 꿈을 제시하는 자가 되죠. 요셉은 하나님이 자신에게 향한 비전을 다 성취하게 되면 다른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형들을 구원하고 형들에게 희망을 주는 존재가 됐죠. 형들이 찾아와가지고 요셉에게 뭐야, 사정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dreamer, 그죠? Dreams come true. 그게 뭐예요? 꿈을 꾸고 꿈을 실현하고 그리고 드림 메이커, 꿈을 만들어주는 사람이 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비전, 계획은 하나님이 지금 그 꿈을 품게 하십니다. 어느 순간이 되면 하나님이 이루신단 말이죠. 하나님이 그 꿈을 이루시고 그 계획을 이루신다면 그 계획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섭리를 통해서 내가 또 다른 자에게 하나님의 꿈과 그들에게 작은 소망을 나누어 주는 그러한 존재로 하나님께서 삼도록 하시기 위해서 제일 처음 시작되는 단계가 뭐다? 꿈을 꾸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꿈은 우리가 누차 강조드리지만 과정은 알 수 있어요, 없어요? 과정은 험난할 겁니다. 때로는 어려움이 부딪힐 겁니다. 때로는 낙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봉착할 겁니다. 요셉이 뭐예요? 말씀대로 살았는데 누명을 쓰죠. 너무 선했죠. 여주인이 와서 유혹을 하는데도 넘어가지 않고 옷을 벗어던 채로 도망갔다. 성경을 보면은 너무너무 뭐예요? 흠이 없단 말이죠. 이렇게 말씀대로 살았는데 감옥에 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했는데 점점 점점 나락으로 떨어지는 경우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때 뭘 하면 안 된다? 낙심하면 안 된다. 그때에도 그 모든 것들을 이끌어, 그러니까 그 삶에서부터 끌어내리신 분도 누구다? 하나님이시다. 요셉의 잘못에 의해서 떨어진 게 아니잖아요. 물론 죄로 인한 잘, 죄, 죄로 인한 고난은 우리가 회개하고 자복하고 통회해야 되지만 정말 주의 뜻대로 사노라고 사는데도 어려움이 봉착한다고 하나님이 인도한 겁니다. 하나님이 인도한 거라면 걱정과 근심이 있어요, 없어요? 걱정과 근심을 할 필요가 없단 말이죠. 왜냐? 그건 프로세스라고, 프로세스. 여기서 저기까지 가는 것은 확실한데 어떤 경로로 가는 것인지는 누가 정한다? 하나님이 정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이 부분을 꼭 마음에 담으시고 어, 주님이 주시는 꿈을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끝까지 놓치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님 앞에 나와 어, 창세기의 말씀 삼십칠 장 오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으로 꿈꾸는 자에 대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꿈에 대해서 또 생각하고 살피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주의 손 붙들고 여러 가지 변화되는 상황 가운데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고 주님, 때로는 어려움에 봉착할 때에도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이끄신다는 사실을 굳게 믿고 오늘 하루도 주께 감사하며 영광 돌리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